네, 안녕하십니까. 쓰레기조이 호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직도 그 세나 운동회를 몰라서 제가 다시 또 물어보러 왔는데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방금 전에도 저기 교환하기 이거 금빛메달 세 개로 산소령을 수상을 했습니다. 육십팔 개인데요. 보상받기가 안 됩니다. 제가 댓글을 봤지만 아무래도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직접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하여 제가 저에게 그 친구 이렇게 해주시면 친구를 해주시면 제가 꼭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나 운동회 그거 꼭 댓글로 알려주셔도 됩니다. 그러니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